와, 안 된다 여기는. 오, 돼? 진짜 공이 잘 가는지 한번 쳐봐야 되겠죠. 모양은 좀 우스워도. 오? 지금 모양이 웃긴 게 아니고 지금 매트라서 이렇게 치면서 공이 잘 뜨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바닥에 이 바운스가 너무 많이 꺾어놔서 지금 걸려요. 그래서 지금 턱턱 소리 나는 게 바운스가 먼저 닿으면서, 응. 그래서 정상적인 터치를 일으켜내질 못하고 있어요, 얘를. 그래서 이 바운스까지 갈아가지고 더 매끄럽게 빠질 수 있는지 이걸, 이것까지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이거 내가 잘못 친 게 아니야. 바운스가 먼저 튀어 올라서 그래. 조금 딱딱한 데서 쳐보면은 이거 봐. 이쪽 부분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바닥에 닿는 느낌. 근데 모양은 틀렸어, 내가 볼 때. 개인적으로 이런 모양 좋아하시는 분도 나타날 것 같긴 한데. 오, 깜짝아, 씨. 아우, 또 실수했네. 각도는 성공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시타를 해봤는데 웨지에 보면은 이 부분을 이제 바운스라고 그러는데 각이 좀 심하게 눕다 보니까 이 바운스가 걸려서 공이 좀 터치가 매끄럽게 나오질 않아요. 뭐 기왕 여기까지 온 거 끝까지 갈아서 해봐야죠. 어차피 뭐 쓸 수 없는 채지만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해보려고 이제 바운스 작업을 한번 해서 다시 한번 시타를 해보겠습니다. 음, 좀 시끄러울 텐데 생각보다 잘 갈린다. 일단은 아, 좀 더 갈아야 돼. 아직 멀었어. 어, 깜짝아, 씨. 그래, 조금 더 날려야 돼. 조금만 더 깔끔하게.
오케이. 이제 붙여가지고 시타해보면 될 것 같아. 기가 막히다. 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 갈긴 갈았는데 거의 처음부터는 엄청나게 뒤에가 거의 다 날라갔다라고 봐야죠. 무게도 꽤 빠진 것 같고. 근데 일단은 어드레스를 해보니까 처음에 그냥 꺾기만 했을 때는 이게 조금 뜨는 듯한 느낌이고, 칠 때 뒤에서 이제 바운스가 이제 걸려서 뭔가가 좀 깨끗한 터치가 안 나오는데 지금 느낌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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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여기 구십 도로 올라가? 오, 완전 매끄러워. 그 바운스가 완전 다 뒤에 이제 걸리는 게 없고 매끄럽게 잘 빠져나가네. 처음 시도해본 건데 <laughs> 생각보다 괜찮아. 지금 제가 못 쓰는 헤드를 가지고 지금 이게 해보는 거잖아요. 새 거 가지고 내 것도 이렇게 꺾어 가지고 뭐 해보겠다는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. 지금은 맨질맨질해 보이지만 금방 녹이 생길 것 같아. 계속 뭐 부식이 되면서 좋지 않을 것 같아서. 근데 이거 풀스윙 해도 삼십 미터 치기도 힘들 것 같은데? 아이고, 이렇게 치면 오십 미터. 아, 내가 본 적이 없는 재밌는 모형이 나왔어요. 재밌는. 각을 했더니 바운스가 이제 문제가 돼서 이제 바운스까지 갈아내서 이제 시타를 해보는데 꽤 괜찮아요, 생각보다. 과연 이거에 대한 활용도가 많을지 그냥 재미삼아서 해본 건데 깊은 풀에서는 채만 빠져나가겠네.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? 성공했다고 해야 되나? 그냥 이 구독자분들이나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보고 즐기시는 정도에서 끝나면 될 것 같아요. 이러면은 클럽이 <laughs> 많이 손상돼요. 이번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다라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